사랑하는 영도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도구의회 의장 이경민입니다. 모두가 기다리는 영도구 최고의 축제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축제 개최를 축하합니다. 올해 영도다리 축제는 특히 구민들의 흥겨운 소통과 화합의 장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또한 구민뿐만 아니라 영도를 찾는 관광객들이 이천이십삼 년 가을 하면 영도다리 축제가 가장 먼저 떠오를 수 있을 만큼 강렬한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계절 시월 축제 현장인 아미르 공원으로 오셔서 소중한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영도구의회 부의장 김지영입니다. 아름다운 계절 가을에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가 아미르공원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볼거리, 즐길거리가 풍성한 영도 최고의 축제인 영도다리 축제에서 깊어가는 가을, 잊지 못할 추억 하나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성공적인 축제를 기원하며 영도다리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영도구의회 의원 김은명입니다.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국민 여러분과 함께 축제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더욱 다채롭고 참신한 구성으로 영도 구민과 관광객 여러분에게 힐링의 시간이 되는 축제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또한 축제가 주민의 소통과 화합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영도구 최고의 축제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 현장에 오셔서 멋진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영도구의회 의원 신기삼입니다. 높고 푸른 가을 하늘에 끝없이 펼쳐지는 아름다운 시월의 영도구 대표 문화관광축제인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를 개최하게 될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난해 이어 올해도 현장에서 축제를 열기를 느낄 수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볼거리 즐거울거리 풍성한 축제 현장에 오셔서 힐링의 시간을 가지보시기 바랍니다. 몸에는 홍삼, 영도에는 기삼, 축제는 영도다리 축제입니다. 화이팅!
존경하는 영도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도구의회 의원 최찬훈입니다. 풍요로운 계절 가을의 중심 시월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가 개최됩니다. 지난해에 이어 본격적인 대면 축제로 진행될 영도다리 축제는 다양한 프로그램 구성으로 더욱 풍성한 축제가 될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또한 전 세대가 참여하고 공감할 수 있는 컨텐츠로 구민화합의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무쪼록 이번 축제가 풍성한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로 구민 여러분에게 힐링의 시간을 안겨주기를 기원합니다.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영도구민 여러분, 영도구의 의원 김기탁입니다. 우리 구 대표 축제인 영도다리 축제가 벌써 삼십일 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수변공원 아미르공원 일대에서 펼쳐지는 다채로운 축제에 가족과 친구 또는 연인과 함께 오셔서 깊어가는 가을을 만끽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또한 축제를 통해 구민뿐 아니라 관광객들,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한 장의 추억을 만들어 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도구의회 의원 서승환입니다. 어느덧 삼십일 주년을 맞이한 영도다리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현장에서 축제를 즐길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축제가 일상에 찌든 구민에게는 힐링의 시간을 선물하고 영도를 찾은 관광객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울러 영도의 최고의 축제인 영도다리 축제가 부산의 최고의 축제, 나아가 전국 최고의 축제로 거듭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깊어가는 가을 영도다리 축제에 오셔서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도다리 축제로
오세요! 존경하는 영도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립해양박물관 관장 김태만입니다. 영도의 대표적 축제인 영도다리 축제가 어느덧 삼십일 회를 맞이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사연 많은 다리, 눈물과 환희, 설렘과 슬픔, 온갖 애환을 담고 천구백삼십사 년부터 영도를 묵묵히 지켜봐온 영도다리가 축제의 이름으로 또다시 부산의 자랑이 된 것에 큰 기쁨을 느낍니다. 영도다리의 이름을 딴 영도다리 축제는 흰여울마을, 깡깡이 마을, 커피 성지 등과 함께 영도의 주요 관광 자원으로서 영도의 브랜드 가치 상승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 믿으며 영도구의 노력과 도전에 응원과 아낌없는 지지를 보냅니다. 한국전쟁 당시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며 우리 영도다리 밑에서 다시 만나자라고 했다죠. 여러분, 우리도 영도다리 밑에서 만납시다. 더 높은 문화가 창조되고 에너지가 넘쳐나는 새로운 영도에서 우리 다시 만납시다. 저희 국립해양박물관 역시 영도구의 소중한 문화자산으로서 영도 구민들이 고품격의 문화적 경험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도구민 그리고 부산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총장 도덕희입니다. 영도구민으로서 한국해양대학교 구성원으로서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영도는 부산항이 항구로서 역할을 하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섬입니다. 남항과 북항을 영도다리를 중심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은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영도다리는 팔일오 광복의 기쁨과 육이오 전쟁의 애환도 지니고 있어서 역사적 상징성을 가지는 영도와 부산의 랜드마크입니다. 북항 개발이 완료되면 복합문화공간으로서의 북항 기능이 그 가치를 더해가려면 반드시 영도 개발이 완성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영도다리의 경제적 가치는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또한 영도다리는 부산 최초의 들리는 다리인 연동다리라는 특징으로부터 전국적 관광명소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영도다리는 경제적이자 문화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도다리를 기념하는 일은 미래 후손들에게 과거를 이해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지혜를 전달하는 측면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삼 일간 진행되는 영도다리 축제를 계기로 더 높은 수준의 지역사회 발전과 경제 성장이 기대됩니다. 영도구를 넘어 부산시민 모두의 축제인 영도다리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바라며 국민 모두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원장 강도영입니다. 올해로 삼십일 회를 맞이하는 영도다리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영도다리 축제는 근대 문화와 역사가 살아있는 영도의 대표 축제로 오랜 기간 동안 시민들에게 영도의 다양한 매력을 알려왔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을 비롯하여 해양수산 분야 대표 기관들이 모여있는 영도에서 이처럼 성대한 축제가 개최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통해 영도다리 축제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문화예술 축제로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군수 김성입니다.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 개최를 장군민 모두의 마음을 담아 축하드립니다. 영도다리는 우리나라 근현대 문화의 상징이자 역사의 현장입니다. 섬과 육지가 연결되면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고 과거와 현대가 이어졌습니다. 한때 서민들의 애환으로 기억된 영도대교는 이제 대도시 부산 발전의 출발점이자 해양문화의 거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올해의 영도다리 축제가 지역의 새로운 비전과 영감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친구 정남진 장군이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의 성공 개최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영도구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거창군수 구인모입니다. 제삼십일 회 영도다리 축제 개최를 맞아 육만 거창군민과 함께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축제의 순간순간이 영도구민 모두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기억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십칠 년간 이어온 거창군과 영도구의 우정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양 도시가 더욱 상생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친환경 해양문화특구 영도구, 청춘이 꽃피는 영도구, 거창군과 함께 힘차게 도약합시다. 화이팅!
영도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도구의 자매도시 전라북도 김제시장 정성주입니다. 삼십이 회째를 맞이하는 영도다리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부산 시민과 영도 구민의 애향과 향수를 대변하는 영도다리, 이제는 남북항 대교의 중심으로 동서부를 가깝게 잇는 길목이 되어 영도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이 만나는 영도다리 축제에 직접 참여하셔서 마음껏 즐기시기 바라며 김제 시민과 함께 부산 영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도橋祭りの盛大なる開催、誠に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対馬市長、比田勝直樹でございます。新型コロナウイルスの影響による往来の制限がなくなり、久しぶりにこのお祭りに参加できるものと楽しみにしておりましたが、あいにく対馬市主催の大きなイベントが重なってしまい、本日参加できなくなりましたこと、誠に申し訳なく、また残念に感じております。代理といたしまして、副市長の田原が出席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皆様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対馬市と영도区は約よんじゅうねんの長きにわたる強固な友好関係を構築しており、これからも末永くこの関係性を継続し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実際にこのじゅうにがつにはよねんぶりとなる対馬市영도区行政交流セミナーを予定しており、コロナ禍以前と変わらぬ交流が行われます。
これからますます交流を深めてまいりましょう。結びになりますが、영도橋祭りの盛会と会場にご参集の皆様のご健勝、そして영도区のますますの発展を記念いたします。